살아 숨쉬는 우리의 소중한 영토, 독도. 독도에 대해 알고 있나요? 독도에는 풍부한 해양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독도에는 독도새우, 파랑돔, 문어 등 169종이 넘는 해양생물들이 서식합니다. 독도의 해양심층수는 깨끗하고 미네랄과 영양분이 풍부합니다. 또한 독도의 바다에는 훌륭한 천연 에너지 자원이 많이 있습니다. 독도에 매장된 하이드레이트는 석유를 대체할 수 있는 청정 에너지입니다. 독도의 보물 하이드레이트는 6억 톤이 매장되어 있으며 250조 원의 가치를 지닙니다. 참여해보세요. 문화와 독도의 만남을 주는 독도문화대축제. 독도와 관련된 지식을 문화예술로 승화시키는 독도문예대전. 전시를 통해 독도의 정보를 알려주는 독도자료전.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영토 독도. 우리 조상들이 혼과 얼을 바쳐 지켜온 소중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독도를 응원합니다. 독도재단.